안녕하십니까, ZeroClick입니다. 오랜만이네요. 이렇게 캠을 켜고서는 방송한 건 진짜 오랜만인데요. 오늘 이렇게 찍는 이유는 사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제 채널에서 책을 쓰기로 조금 생각을 했었어요. 샷컷을 주제로 조금 책을 쓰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. 이게 저는 공대생이고 이과의 공대생 출신이고 사실 글쓰기랑은 좀 거리가 멉니다. A는 B다, 0은 1이다, 1, 0, 1, 0, 1, 0 요런 거 다루는데 조금 익숙한 사람이지 길게 무언가 글을 쓰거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사실 좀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. 물론 이제 말로 하는 거는 워낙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것저것 영상도 많이 찍고 강의를 조금 하다 보니까 익숙한데 요거는 조금 좀 다르더라고. 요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만 먹고 조금 동력이 안 생겨서 약간 유튜브 컨텐츠로 또 하고 여러 가지 플랫폼에서도 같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하고자 하는 건 뭐냐? 제가 책을 처음 써봐요. 책 쓰는 것 자체에 대한 도전을 처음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되면서 좀 필요한 과정들, 알게 되는 것들, 그리고 제 경험, 그런 것들을 좀 영상으로 남기고자 합니다. 물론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 찾아보시면 책 쓰기라는 키워드만 넣어도 굉장히 유명하신 작가분들, 저자분들, 그리고 수많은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냥 저는 그것들을 가져와서 그것들을 습득하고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한 다음에 제 컨디션에 맞는 대로 적용을 해서 좀 책 쓰는 과정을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해요. 사실 그래서 예전에 오프라인 강의도 했었고 자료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조금 정리를 한 게 있어요. 샷컷을 가지고 목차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 하고선 정리를 한 게 있었는데 그거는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.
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 이렇게 해서 한 60개, 근 60, 70개 근처까지 목차가 쭉 나오더라고요.
사실 그 책 쓰기를 처음에 마음에 먹고 조금 멈춘 게 이걸 정리하고 나서야. 이걸 이렇게 쭉 list up을 해놨더니 이게 너무 많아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걸 치고 그 스크린샷을 찍어서 설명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사실 조금 멈춰 있기도 하고 주저하고도 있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저기 그 유튜브나 다른 분들의 그 자료들을 찾아보면 한 책을 쓰려면 말로는 A4 용지 한 장에 3페이지 정도 나온다 그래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제 그림도 들어가고 스샷이 들어가고 설명이 들어갈 테니까 요렇게 한 70꼭지, 60꼭지, 70꼭지 되면은 한 두 페이지씩만 잡아도 한 두 페이지씩 잡으면은 한 120이나 140? 세 페이지가 나오는 것들까지 치면은 얼추 좀 나오겠죠? 책이라고 할 만큼의 페이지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정리를 하면서 써볼 생각이에요. 거기에 또 보조가 되는 자료로는 제가 강의를 했을 때 썼던 자료죠. 이것도 PPT로만 한 180장, 186, 예, 보이시나요? 186 정도 나와요. 186페이지 정도. 이것도 조금 빼낸 거라서 사실 제가 이때 강의를 두 번 나갔었죠. 강의 나갔을 때 그 PPT를 풀로 채우면 거의 한 200개? 200페이지 정도 나오긴 하더라고요. 물론 이제 한 앞에 이제 앞뒤 목차 빼고 중간중간에 그 설명을 하니라고 스텝 스텝 효과를 넣으라고 이제 슬라이드쇼 트랜지션을 잠깐 넣어가지고 화면 전환을 했던 것들도 있기 때문에 풀로 200페이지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정도의 사진이랑 스크린샷을 넣어서 이 정도 자료가 있긴 합니다. 시작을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, 지금 사실. 이거를 처음부터 다시 치려니까 조금 힘들겠더라고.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시작하는 걸 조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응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 질책? 아니면 약간 당근과 채찍을 주시면 더 좋고요. 그래서 이 컨텐츠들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블로그 티스토리가 하나 있고 네이버 블로그가 있고요.
네이버 블로그가 하나 있고 티스토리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샷컷 카페가 있어요. 여기까지는 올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네이버 두 개 블로그에 1일 유동 인구는 많지 않지만 여기다 올리고 유튜브로도 조금 정리되면 영상으로 짧게 짧게 해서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. 올해 다짐했던 그 책 쓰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데 앞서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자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. 그래서 책이 다 나오면 여러분한테 거의 무료로 드려야겠죠? 아마 다 사가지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주겠죠? 나오면 이겠죠. 아무튼 이제 시작해볼까 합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책은 대부분 10개월, 1년도 넘을 수 있다고 하니까 좀 긴 저 자신과의 싸움이 되긴 할 거예요. 그때까지 이 채널이 잘 살아있고 저도 열심히 하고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오도록 할게요. 안녕.